안녕하세요. 시공의 개운법 신우입니다. 오늘은 다섯 가지 오행 중 수기운을 보충하는 영상을 전해드립니다. 수기운은 차분함, 회복, 수면, 그리고 몸의 깊은 안정과 연결된 기운입니다. 자기 전 또는 휴식하시면서 편안한 상태로 마음을 열고 들어주세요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지금 이 시간, 나는 불필요한 힘을 내려놓습니다. 긴장과 억압으로 인해 몸에 남아있던 불편함을 이제 내려놓습니다. 나의 에너지는 필요한 순간에 자연스럽게 활성화되고 휴식이 필요한 지금 이 시간에는 안전하게 축적되고 부드럽게 보호됩니다. 이 세상에 조급해야 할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. 모든 것은 각자의 속도로 순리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. 그 흐름은 자연스러우며 나에게 이롭습니다. 내 몸은 우주의 지성과 연결되어 있기에 회복하는 방법을 이미 알고 있습니다. 나는 내 몸과 마음을 신뢰합니다. 생각과 의식은 점점 더 고요해지고 잠재의식과의 소통은 자연스럽게 깊어집니다. 바다와 같은 나의 잠재의식은 언제나 나를 돕는 방향으로 작동합니다. 그 바다는 언제나 안전하며 나를 부드럽게 품어줍니다. 생명을 살리는 생명수처럼 물의 기운이 지금 나에게 스며듭니다.
지금 나의 삶에는 재충전과 회복, 정화의 에너지가 조용히 흘러들어오고 있습니다. 그 흐름은 나의 에너지와 조화를 이루며 방해받지 않고 자연스럽게 자리를 잡습니다. 내 몸의 혈액은 편안하게 순환하며 생명의 기운을 전달합니다. 불필요한 것은 깨끗이 정리되고 필요한 것은 알맞게 채워집니다. 지금의 나는 충분히 고요합니다. 오늘 하루 쌓였던 자극과 스트레스의 에너지는 물에 씻기듯 자연스럽게 흘러갑니다. 그 자리에 정화와 치유의 에너지가 부드럽게 깃듭니다. 모든 기운은 조화 속에서 균형을 찾아가고 그 조화는 나의 삶의 리듬을 안정시킵니다. 이제 여러분은 평화의 에너지가 깃든 운명 속에서 살아가게 되실 것입니다. 오늘도 내일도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